안녕하세요. 뷰티크리에이터 콩슈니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제가 올해는 대학 강의를 하면서 학기 중에 너무 바빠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고 이제 방학이 돼서 시간 여유가 좀 돼가지고 막 많이 놀러 다니고 있어요. 근데 여름휴가철에 제가 은근히 화장품을 많이 챙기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요 화장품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평소 제 스타일처럼 좀 수다 떠는 이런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제가 어, 방학이 되면서 뭐 제주도, 양양 여기저기 진짜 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우선 제가 제주도는 급하게 갔었어요. 그래서 피부 진정템 이런 거 하나도 챙겨가지 못하고 그냥 수영복만 가지고 갔다가 판포포구에서 제가 막 물놀이 다이빙하고 막 놀았는데 그러고 보니까 진짜 피부가 엄청나게 타야지고 막 며칠 동안 성나 있어서 막 화끈화끈 거리고 그리고 막 가렵고 막 진짜 건조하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로 제가 양양에 갈 때는 아 진짜 제대로 화장품들을 다 챙겨가야 한다 이런 생각에 제가 이렇게 본품을 다 챙기고 갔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 주머니 그대로 양양에 서핑하러도 갔었고 또 얼마 전에 제주도 곽지해수욕장에 튜브 타러 갔을 때도 요렇게 그대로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여름휴가를 가게 되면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게 야외에서 물놀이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야외가 아무래도 자외선을 직방으로 받기 때문에 또 요즘 온도도 되게 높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자극받기도 정말 쉽고요. 그리고 자극받은 피부를 먼저 보호를 해주는 것도 좋고 그리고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피부가 많이 성났을 때 진정하지 않고, 그러니까 진정을 시키지 않고 그대로 계속 냅두면은 피부가 진짜 훅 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막 샘플 찾기도 너무 귀찮고 공병 덜기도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가지고 갔었는데 요 제품들 특징을 말씀드리면 피부 진정에 좋은 제품들이 일단 제일 많고요. 그리고 어디 가지고 나가기 때문에 그냥 화장대에 놓을 때는 뭐 유리 용기더라도 그냥 놓으니까 상관없었거든요. 근데 휴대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용량이 그래도 좀 적은 제품, 가벼운 제품, 튜브 타입이나 좀 유리 용기가 아닌 그런 제품들을 많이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그냥 제가 다이소에서 산 그물 파우치예요. 다이소의 그물 여행용 파우치로 요렇게 딱 파는데 뭐 요거랑 카키색이랑 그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 그물 파우치가 되게 편한 게 이 안에 제품이 진짜 지금 많이 들어가 있죠. 근데도 튼튼하게 제가 몇 달을 썼는데 찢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그물이기 때문에 되게 가볍고 손잡이랑 이런 포켓이 있고 그리고 물 빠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욕실에서 그냥 걸어놓고 쓰고 빨리 마르고 그래서 요거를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스킨케어. 스킨케어는 제가 수분, 진정 관련된 제품들을 가지고 다녔어요. 그래서 토너와 크림은 같은 라인으로 히알루로닉 제품, 어, 피부 수분에 정말 좋은 제품이고 그리고 또 샤넬의 수분 세럼 이렇게 가지고 다녔는데요. 일단 이 토너는 하루하루원더 블랙라이스 히알루로닉 토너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 토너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워터 에센스? 그런 제형인데 피부에 닿았을 때 어, 수분감이 되게 좋은데 어, 뭔가 어떻게 보면은 약간 물풀 같기도 하고 그런 제형이거든요. 근데 피부에 딱 닿았을 때 이 흡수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 약간 마성의 제품? 요거는 아마존에서도 되게 유명한 제품으로 들었는데 저는 그냥 손바닥에 덜어서 톡톡톡톡톡 두드려서 발라주기도 하고 특히 피부가 좀 각질이 많이 일어난 것 같은 날, 특히 막 코 옆이나 이런 데 블랙헤드나 좀 피지가 올라온 것 같은 날에는 화장솜에 덜어서 닦아내듯이 사용을 하거든요. 요거는 속건조를 잡아주면서 피부 진정에 좋은 비건 토너예요. 그래서 성분도 정말 순하고 기초 첫 단계부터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만들어줘요. 붉은기 진정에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자외선으로부터 열받았을 때, 또 물놀이 후 피부가 진짜 성나있을 때 이 토너를 스킨케어 첫 단계에 딱 발라주면은 피부 진정에 진짜 좋습니다. 야외 활동에 자극받은 피부, 진정이 중요하다는 거, 진정에 좋은 토너 제일 먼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샤넬이드라뷰티 마이크로 세럼. 요거는 피부 진정이랑 수분 보충에 되게 좋은 세럼이에요. 보면은 진짜 많이 썼죠. 제가 매해 여름 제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리뷰하는 제품인데 여름의 수분 라인으로는 제가 진짜 인생템인 제품입니다. 유리용기에 들어있지 않고 플라스틱이라서 되게 휴대하기에 간편하고요. 샤넬의 이드라 라인 자체가 수분 진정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일단 용기 보면 알다시피 진짜 많이 쓴 그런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펌핑해서 사용을 하면 돼요. 다음으로 하루하루원더 블랙라이스 히알루로닉 크림. 요거는 한 손에 쏙 휴대하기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일단 크림 하면은 통에 들은 크림이 되게 많은데 통에 들은 크림은 무거운 제품이 되게 많아요. 근데 요거는 튜브 타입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되게 핸드크림처럼 생겼죠. 일단 가볍고 그리고 블랙 라이스 딱 보기에 좀 흑미, 쌀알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뭔가 가지고 다닐 때 그런 재밌는 제품이고 그리고 아까 이 토너랑 같은 라인이거든요. 블랙 라이스 발효 흑미 추출물이 들어간 제품인데 보습과 영양에 좋은 이 고보습 수분크림이에요. 그래서 피부 수분을 오랫동안 지켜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또 선크림만 네 개를 챙겨갔더라고요. 그래서 자외선을 철통 보호를 시켰어야 됐고 이렇게 자외선 차단제만 네 개나 챙겨가게 됐네요. 다음으로 헤어 body care. 일단 물놀이 후에는 씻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바디랑 샴푸, 특히 뭐 펜션이나 호텔에 가면 어메니티 있는 경우 되게 많은데 제가 원래 쓰는 제품을 사용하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거를 다 가지고 다니는데요. 일단 샤워폼, 크나이프 릴랙싱 라벤더 샤워폼. 보통 body wash 보면은 대용량인 제품이 되게 많잖아요. 요거는 사이즈도 적당하고 그리고 샤워볼 따로 챙기지 않고 요것만 챙기면 돼서 되게 간편해요. 보통 우리 body wash 하면 막 거품을 따로 내야 되잖아요. 요거는 제형 자체가 폼으로 샥 나오기 때문에 거품이 되게 풍성하니까 요거 하나로 그냥 슉슉슉 하면 되니까 너무 간편해요. 그래서 요거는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나이프 제품 제가 방송했었는데 어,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샴푸, 닥터방기원 쿨 샴푸. 닥터방기원에는 탈모 관련된 제품들이 되게 많은데 여름에는 일단 두피 진정이 중요하잖아요. 야외 활동을 하면은 두피가 일단 햇빛으로부터 제일 먼저 자극을 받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두피가 성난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딱 했을 때 무슨 파스 바른 느낌? 진짜 두피에 쿨링감이 확 오는데 일단 샴푸도 집에서 쓰는 샴푸는 펌핑 타입으로 좀 놓고 쓰는 제품들이 많잖아요. 요, 요거는 튜브 타입이라 가지고 다니기에 되게 간편하고 쿨링 그리고 탈모 다 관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요거는 이 멘톨과 이 상쾌한 느낌이 너무 좋고 그리고 두피를 빠르게 열감을 확 낮춰주는 그런 느낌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스킨케어에서 토너랑 이 크림, 이 블랙라이스 라인 되게 잘 썼는데 요 클렌징 오일도 제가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일단 물놀이를 할 때 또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화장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파운데이션을 좀 바르고 물놀이하면 화장이 지워졌다고 생각이 될 수가 있어서 그냥 뭐 폼 클렌징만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텐데 근데 일단 클렌징 오일로 다 녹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물놀이 한 다음에 꼭 얘로 얼굴에 있는 이 메이크업 잔여물, 그 노폐물들을 다 녹여줬어요. 근데 요것도 클렌징 오일 진짜 순해가지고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soothing 젤과 같은 이 폼 클렌징도 진짜 <laughs> 되게 많이 쓴 게 보이죠? 어성초 시카 라인인데 이게 피부 진정에 좋아서 요것도 올여름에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뷰티 디바이스도 챙겨가요. 제가 방송하는 제품들이기도 해서 제가 챙겨갔는데 이 바나브UP6 그리고 버블팝 클렌저. 물놀이 하고 나면 뭔가 얼굴이 찝찝한 느낌 들어서 딥 클렌징 하려고 이 진동 클렌저를 가지고 가는데 요거 거품이 되게 순하게 나면서 정말 딥 클렌징 요거 하고 나면 피부가 정말 개운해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피부 화장품으로 해서 흡수를 잘 시키지만 화장품 바르고 그냥 흡수를 시키는 것보다 이 유피식스로 galvanic으로 케어를 해주면은 훨씬 깊숙하게 흡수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어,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뷰티 디바이스도 챙겨 다니고 있어요.
특히 이 바나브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충전하면 진짜 한 달 가는, 충전했을 때 진짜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들도 잘 챙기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런 것도 갖고 다녀요. 희녹 살균제인데 그 여행 갔을 때 혹시라도 침구가 제가 평소에 쓰는 침구가 아니기 때문에 좀 찝찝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뿌려주면 돼서 이렇게 침구 위, 침구, 침구도 어떻게 보면은 body care, 우리 피부가 직접 닿잖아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이게 침구 그리고 뭐 섬유유연제 이런 것도 피부 때문에 생각하는데 이것도 가지고 갔다 왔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행 때 가지고 간 제품들을 다 모아서 보여드렸어요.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애정템들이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 뭐 물놀이들 많이 가시는데 물놀이 하기 전에 피부를 지키고 그리고 물놀이 후에 피부 진정시킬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 여러분들 노는 것도 중요하지만 피부를 지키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이제 팔월 여러분들 즐거운 휴가 다녀오시고 더운 여름 피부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